아니요, 이거 산초원? 아, 산플립인가? 디저트 카페. 아, 그 집이 아니고요. 어, 근데 이 근방이었는데 <laughs> 없어. <laughs> 어. 어, 없어진 건 아니겠지? <laughs> 있었지? 어. 깜짝 놀랐네. 어, 진짜 천호대로? 어, 근데 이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뒤, 뒤엔가?
언니 잠시만요. 지도 한번 켜볼게요.
예. 그녀의 손을. 아, 우리는 저기서 꺾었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웃겨. 보이네. 어. 어, 벌써 사람 소리 나. 어, 제, 제 불찰입니다. 어, 안 돼. 저렇게 많이 서 있다고? 아, 이렇게 줄 서 있을지 몰랐어. 오, 맞네. 그래요. 우리도 가서 줄 서요.
용병이 제일 궁금하네.
네. 들어오십시오. 앉으십시오.
아, 그냥 이게 차례대로 안내해 주느라고 웨이팅 있었나
들었나 봐요. 아우, 다행입니다. 줄 알고. 메뉴 보십시오. 하게. 내가 들고 있어. 자, 메뉴 고르세요.
우린 단품으로 먹어요.
나는 새우나 이걸 봤거든.
제가 엠비씨. 예, 그니까요.
근데 여긴 이게 맛있대.
그니까요. 저도 그거 봤어요.
새우 세 개 먹을래? 두 개 먹을래?
두 개요. <laughs> 세 개, 세 개 이렇게 두 개 두 개 하고 모자르면 하나 더 시키면 여섯 개고 세 개 세 개 시켜도 아니
건가요? 아, 역시 똑똑해. 아, 이제.
<laughs> 부끄러워.
<laughs> 역시 선생님. 아, 훌륭해. 그러니까 그 빡빡이님 빠빠라고 감자 드시더라. 감자 먹을래?
아, 좋아요.
이것도 하나. 음료수는 드실 겁니까?
저는 물 마시겠습니다. 저 요즘 탄산 절제 중이에요.
아, 그래요?
네.
어째서? 아니, 여기 막 맛있는 거 있더라고. 피냐콜라다 이런 거 있던데? 논알콜이 된대. 이거 먹을래?
좋아요.
이거랑 그럼 이거 맛있을 것 같더라고. 왜냐면 파인애플이랑 코코넛 밀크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완벽한 조합.
뭐랑?
근데 언니는 알코올 없어도 괜찮아요?
응. 더워서 술 먹으면 빨리 취할걸? 너 근데 넌 아예 그걸 못 먹잖아.
<laughs> 마치 마실 수 있는 것처럼.
한 모금이라도 하실 수 있으면 제가 시켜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봤잖아요, 다년간. 한 모금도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냥 논알콜로 고르시라고요.
마실 수는 있어요. 먹고 집에 가면서요. <laughs>
<laughs>
언니 아시죠? 먹고 이렇게 담그는 거 술을.
아, 어, 뭔지 알아. 나도 그런 타입이긴 한데 나보다 더 심하잖아, 너는. 그러니까 너 안 된다고. 논알콜로 가야 돼.
네. 아, 망고? 망고 먹을까요?
망고 할까?
네.
망고 레몬 코코넛?
네.
그럼 이렇게 주문해볼게요. 주문하겠습니다.
언니 근데 그, 그거 알죠?
너무 의외다. 어.
너무 영보이들은
부담돼?
아니 <laughs> 보면서도 왜? 이거 맞나? <laughs> 너무 잘생겼는데 너무 귀엽고 근데 이게 아 이게 뭔가 마음을 올리지 못했어요.
너무 애기들이야. 그, 그 일하는 거에 부작용 아니야? 어린애들을 자꾸 봐가지고 너무 애기 느낌 들어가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온 거 아니야?
어, 너무 너무 예쁘다.
다르지, 다른 사랑이 있지.
어머 어떡해 우쭈쭈 이러고 거기서 끝나고 아유,
우리의 사랑 거기서 끝난 거야. 누구야? 최애는 누구야?
못 정했어요.
올팬이야. 안 되겠네. 아.
아 근데 베식은 있잖아요.
하지만 올팬 정도 행님. <laughs> 아, 개 못해. 맞아, 잘생기셨어.
근데 뭔가 외향적인 측면보다는 어 사람이 그니까요.
아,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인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좀 설렜어요.
맞아. 말하는 거 들어보면 좋으신 것 같아.
맞아요. 보면 볼수록 진짜 설레 확 설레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이거 이렇게 하나씩 이게 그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찍을까요?
네.
보내드릴게요.
사진은 효리님께서. <laughs> 저는 돈 보기 때문에 제 것만 진짜 더 많이 나올. <laughs> 이게 깨끗이 내려줘야 돼.
너무 맛있겠다. 이게 이 집 시그니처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망고 어쩌고 저쩌고, 이거는 피냐콜라다. 맛있겠죠? 근데 그릇이 엄청 귀엽다. 멕시칸. 귀여워. 아, 이게 그 살사인가 봅니다. 네, 애기랑 나는 오렌지인데. 죄송합니다. 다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언니 따뜻해요. 따뜻할 때 얼른 드세요.
어, 얼른 드십시오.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저도 먹겠습니다.
너무 행복한데요?
<laughs> 진짜, 진짜 행복해 보여요, 리아. <laughs> 해피코카 같아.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어. <laughs> 의도하진 않았는데 한번 펴봤어. <laughs> 아, 통통하네. 서칭한 사람이 잘 찾았지요. 아, 근데 진짜 아니야, 할 거야. 할 것 같은데? 오픈이라고 써 있어도 하- 안 하는 경우도 있다더만은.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그냥 거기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 어, 그, 어, 그런가 봐요. 맞나 봐요. 방문 실패. 아쉽게 됐습니다.
슬퍼요.
왜, 왜 다들 영업을 안 하시는 걸까요?
왜 안 하시지?
<laughs> 정보를 바꿔주시지 않는 걸까요? 우리 기대하면서 왔는데.
중국에 어, 왜 불을 왜 켜보신 거지?
어, 그러니까 이거 불 켜져 있는 거 보고 하나보다. 그리고 왜 팻말을 안 돌려놓으신 거죠? <laughs> 너무하시네. 그렇게 됐습니다.
뜻밖의 그말 재밌다.
어, 원래 이거는 구월이었는데 <laughs> 땡겨졌네요, 일정이.
어, 무궁화다. 그리고 무궁화도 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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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네요.
하얗다.
하, 하얗다. <laughs> 너무 웃기다. 하얗다. 너무 웃기다. 너무 좋다.
아니다.
와, 여름은 여름이다.
우와, 오, 바람.
우와, 시원해. 우와.
아, 기분 좋아.
와, 근데 많이 튀기긴 한다. 와, 우와, 진짜 튀긴다.
어, 찍으려고 하니까 물줄기가
<laughs> 야, 인생은 타이밍의 연속이라더니.
청계천에 이어.
<laughs> 맞아, 그때 진짜 웃겼어. 찍어야지 했는데.
찍어야지 하면
없어져, 불 없어져. <laughs> 아, 웃겨라. 돌고 돌아서 다시. <laughs> 진짜 웃겨. 어쩜 이렇게 뺑뺑 돌 수 있어? 아니, 그렇, 그렇게 따지면 우리 결국에는 차 아까 따라갔어도 되는 거네? <laughs> 잖아요. 그리고 멕시칸이 저기였잖아요. 뭔 짓을 한 거야, 진짜.
내려갈 때도 같이 하나 들고.
어. 아, 이, 안 돌아도 되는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크게 돌아왔구나. 하, 미안하다, 효리야. 언니야, 눈이 어두워가지고. 지은 죄가 많다.
괜찮아요? 언니 괜찮아요?
<laughs> 수제 대추.
대추처럼.
쌍화차. 가볼까요? 어, 조, 좋은데?
아, 위에가 카페래요.
어. 안녕하세요. 어?
카페 이 층인데요.
이 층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안 하신다는 줄 알고 <laughs> 나가려고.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웃겨. 안 하는 줄 알고. <laughs> 기껏 왔는데. 어, 그래서 아, 나가야 되네. 어, 그래, 이좀 좋네.
여기 괜찮아요?
아, 내가 원한 이 정도였어, 소음이.
어, 진짜?
아, 여기다. 아, 저 안쪽 아니면 여기 앉아야겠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진짜 벤츠도 있네.
벤처도
어, 솔잎차도 있고 막 좋은 거 많네, 몸에 좋은 거.
좋은데요? 좋은 선택이었어.
어,
어, 보리라떼.
건강 많이 챙겨야지.
어, 오미자차 맛있겠다.
어머, 진짜. 여름이니까 오미자차 먹어도 맛있겠다.
매실도
전 오미자차요.
매실차.
네, 아이스로 주세요.
아이스. 네. 네.
네.
건강식.
그리고 약기도 하나 할까요?
야끼 하나?
그리고 이제 고르세요.
야채는
야채 좋아요.
하나 뭐 드시겠어요?
하나, 하나 뭐 할까요? 너 만두 좋아하니까 만두 먹을래?
만두 좋아해. 오징어 먹을까요?
어, up to you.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
언니 오징어 먹을 수 있어요?
예.
오징어 먹어요.
알겠어.
같이 먹을 수 있는 걸로.
네, 요거랑 떡볶이 일 인분?
네. 떡볶이 일 인분.
이랑 튀김. 찍어가야겠다. 네. 난리다, 난리. <laughs> 우리 진짜 난리다.
뭐로 할까요? 어, 다 잘 나왔는데, 근데?
아, 아, 이거, 이것도 잘 나왔다, 너. 아, 이거 합시다.
좋아요.
오! 이거 굉장히 효리 무드인데 귀염, 이거 귀염싸인데 이거 할까? 스티커. 넥스트야?
음.
음.
돋보기도 돼요. 오!
오! 신기한데? 아, 좀 다르다. 뭐, 뭐 몰라. 아, 여자들의 우정. <laughs> 아, 그래? 아, 나 흐린 눈 했나봐. 야. 이거 빤히 비치자. 어떻게 찍어? 죽, 죽여.
어, 이거 너무 귀여워.
저
어, 이거 여기다가 달아도 될까요?
여우들의 우정. 아, 여기.
아, 잠시만요. 어떻게 날 것 같은데?
여우들의 우정이란. <laughs> 얼마 죽게 만드는 게 여우들의 우정이지. 이렇게. <laughs> 너무 어이없어. 야, 여기 거 되게 웃기다. 아, 진짜.
우리 진짜 우리 선택이 정말 장난 아니에요.
아, 근데 다 망했다고 생각하지만 망하지 않아.
그러니까 진짜 장난 아니에요.
우리, 아, 우리. 아, 다 비켜. 아, 우리 아쉬운 대로 이거 하나 넣자.
좋아요.
<laughs> 데이식스에.
청바지도 있어.
어머, 내 머리 위에 넣자. 지금 뭐 사십 초가 남았어요.
예? 누가요? 우리 둘 중에 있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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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습니다. 어?
그런, 그런 척 해볼게.
에? 청바지 어때요?
청바지 고?
요거 다 청바지고.
아, 청바지. 아, 우리 청춘 바로 지금 여기 만족하십니까? 뭐 더 달아드릴까요?
아닙니다. 만족합니다. 어, 드로잉?
어, 이거 뭐지? 드로잉?
아, 드로잉 시간이 없어.
아, 너무해. 오늘 날짜를 썼어야 되는데.
여기 찍혀요, 찍혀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근데 조금 아쉽네요. 아, 재밌다. 한 장 나와버렸어. 그리고, 아, 어머, 나와버렸어.
아, 너무 즐겁습니다. <laughs>
아, 되게 잘 나왔다. <laughs>
진짜 웃겨. 다음. 아, 나오긴 하네, 조그만하게.
진짜 웃겨. 잘 나와. 효율이 다 예뻐서 내가 다 떴거든. 하나. 이런 느낌. 아니, 정말 우리 노랗게 나오는데 이게 여름밤 느낌이에요?
아, 진짜 딱 여름밤 그 느낌이었어.
아, 그래? 어. 아,